안녕하세요. 여러분과의 소중한 인연 만들어가고 싶은 와이티카의 이동준 매니저입니다. 오늘도 K8 차량 준비했는데요. 오늘 준비한 케이팔은 다릅니다. 그냥 케이팔이 아닙니다. 삼 점 오 모델에서만 선택할 수 있는 최상위 trim K8 삼 점 오 플래티넘입니다. 여러분들, 플래티넘 등급이라고 하면 굉장히 생소하실 텐데요. 아마 시그니처 등급이 최상위 trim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았을 겁니다. 이 플래티넘 등급에는 기본적으로 사륜 탑재되고요. 십구 인치 전용 휠 들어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각종 편의, 안전 옵션들, 케이팔에 들어갈 수 있는 웬만한 옵션들 기본으로 탑재하고 있어서 편의성과 안전성을 끌어올린 차량인데요. 이 차량 오늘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사고 싶으실 거예요. 차량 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등록 이천이십이 년식 K8 삼 점 오 가솔린 사륜 플래티넘, 주행거리 오만 사천 킬로미터로 엔진 미션 제조사 보증 남아있습니다. 외판 교환, 미세누유 없는 올 양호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사실 이 플래티넘 등급에선 추가 옵션이 딱히 필요하진 않은데 이 차량엔 추가로 드라이브와이즈, 에이치유디 스마트 커넥트, 전자제어 서스펜션 총 삼백삼십만 원 추가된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가는 무려 사천육백삼십팔만 원에 달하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 삼천 이하로 팔겠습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컨디션 체크부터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깨끗하고요. 본네트도 마찬가지로 흠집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깨짐 흠집 없습니다. 플래티넘 등급에는 순차점등 turn signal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 범퍼 부분도 흠집 없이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그릴 부분도 깨끗하고요. 전방 카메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저희 와이티카는 투명한 거래를 위해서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고요. 반대쪽 헤드램프, 방향지시 등 깨짐이나 흠집 없이 아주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래쪽 범퍼 부분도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네요. 운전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펜더 부분 흠집 없이 깨끗하고요. 플래티넘에만 들어가는 전용 십구 인치 휠 들어가 있습니다. 주차 흠집 없이 아주 잘 관리되었고요. 타이어 tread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 흠집 없이 깨끗하고요. Around view 카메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앞도어 깨끗하고요. 뒷도어, 창문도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플래티넘 등급에는 전좌석에 이중접합 차음유리 들어가 있어서 정숙성 기대해 보실 수 있을 거고요. 뒤쪽 쿼터 패널도 흠집 없이 아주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뒤쪽 휠 부분도 주차 흠집 없고요. 타이어 tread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관리 상태 정말 좋은데요. 구십만 원 상당의 추가 옵션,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탑재해서 부드러운 승차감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후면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깨끗하고요. 트렁크 lid 흠집 없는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엘이디 rear 램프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흠집, 깨짐 하나도 없습니다. 아래쪽 범퍼 부분까지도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에 잘 유지하고 있네요. 반대쪽 램프도 마찬가지로 작은 흠집조차 보이지 않고요. 범퍼 부분 아랫부분까지 너무 깨끗한 상태에 그대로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플래티넘 등급이기 때문에 뒤쪽에도 순차점등 turn signal 들어가 있는데요. 이렇게 불이 이쁘게 들어오는 걸 보면 옵션이 많이 들어간 케이팔이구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플래티넘 등급에는 후방 가이드 램프 나오고 있는데요. 보행자의 안전까지 배려해주는 아주 세심한 옵션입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부드럽게 잘 열리는 모습이고요. 안쪽에는 넓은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염 없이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 이 안쪽을 열게 되면 넓은 수납 공간과 타이어 리페어 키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가니쉬 부분도 흠집 없이 아주 잘 관리되어 있고요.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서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겠습니다. 쿼터 패널 흠집 없이 깨끗하고요. 휠 부분 주차 흠집 없이 아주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유리, 뒷도어, 앞도어 유리 전부 깨끗합니다. 앞쪽에 프론트 펜더까지 문콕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 깨짐이나 흠집 없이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Around view 카메라 확인되고 있고요. 앞쪽 휠 부분에도, 앞쪽 휠 부분에는 미세한 주차 흠집 확인되고 있네요. 타이어 트레드 네 바퀴 모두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 흠잡을 데 없이 아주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등록증 성능지 띄워드릴 시간이죠. 등록증 이쪽에 소유자명을 보시면은 와이티모터스 나와 있을 텐데요. 저희 와이티카는 항상 직접 매입한 자사 매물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성능지 보시는 것처럼 외판 교환 없고 미세누유 없는 완전 무사고 아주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아주 이쁜 실내를 품고 있는데요. 아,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탑승하시죠. 아, 실내 색상이 너무 이뻐서 차까지 업그레이드된 모습으로 느껴집니다. 시트 컨디션 먼저 보시겠습니다. 플래티넘 등급이기 때문에 나파 가죽 시트, 퀼팅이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관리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가죽 상태도 너무 좋고요. 도어 트림에는 열선 통풍 시트 보여지고요. 플래티넘 등급에는 통풍 시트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이쪽에는 ambient light까지 밝게 빛나고 있고요. Sunshade 적용되어 있습니다. 옷걸이형 헤드레스트가 들어가 있어서 활용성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Armrest 또한 오염 없이 아주 깨끗한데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 열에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고요. 에어컨 조작 가능합니다. 그 아래쪽에는 양쪽으로 유에스비 충전 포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천장과 필러, 도어 트림 곳곳에 고급스러운 마감재가 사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운전석도 역시 아주 환하고 밝은 느낌 들고 있는데요. 컨디션 체크 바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시트 컨디션 먼저 보시겠습니다. 오염이나 흠집 없이 아주 잘 관리되어 있고요. 사용감마저 보이지 않습니다. walk-in 시트 적용되어 있는데 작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쪽, 뒤쪽 이음 없이 잘 작동되는 모습이고요. 도어 트림에도 퀼팅 패턴 적용되어 있어서 아주 고급스럽고 이쁘게 보이네요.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ambient light 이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핸들 컨디션 사용감 없이 아주 좋고요. 투톤으로 처리돼서 더욱더 고급스럽고 이쁘게 느껴집니다. 전동 telescopic 휠 적용되어 있고요. 팔십만 원 상당의 추가 옵션 드라이브 와이즈를 탑재해서 smart cruise control 적용되어 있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 적용되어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 오만 사천이십칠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후측방 카메라 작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왼쪽, 오른쪽 모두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터치식 엘이디 룸램프 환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빌트인 캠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 커넥트 옵션 추가했기 때문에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버튼 보여지는데 카드는 이쪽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십이 점 삼 인치 유브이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작동해 보겠습니다. 깨끗한 화질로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Around view 모니터 확인되고 있습니다. 핸들 움직이면 가이드라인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에 가이드 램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버튼 누르시면 쓰리디로 연출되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터치식 공조 버튼 흠집 없이 잘 관리되어 있고요. 이 버튼 누르시면 미디어 조작 버튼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쪽을 열게 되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 확인되고 있고요. 오토 홀드 적용되어 있고요. 이쁜 기어 노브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적용되어 있고요. 열선 통풍, 열선 핸들 적용되어 있습니다. Armrest 또한 사용감 없이 아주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후면 전동 커튼 들어가 있는데 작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마트 키 두 개에 디지털 키 총 세 개 제가 보관하고 있습니다. 최고 트림답게 굉장히 많은 옵션과 베이지 시트 아주 잘 관리된 모습 보셨는데요. 나가서 가격 오픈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식 K8 삼 점 오 가솔린 사륜 플래티넘 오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든든하게 엔진 미션 제조사 보증 남아있습니다. 신차 출고가 사천육백삼십팔만 원. 이렇게 좋은 차량을 저희 와이티카에서는 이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희귀한 삼 점 오 플래티넘 모델에 사륜의 베이지 시트까지 정말 희귀한 플래티넘 등급의 베이지 시트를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와이티카 구독해 주시면 좋은 차량들 더욱더 빨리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의 소중한 인연 만들어가고 싶은 와이티카의 이동준 매니저였습니다.